마포, 성동, 광진, 경기도 과천, 분당. 요즘 자고 일어나면 아파트 신고가가 속출하는 곳인데요. 조금 더 넓히면 한강벨트라고 하죠. 강동, 동작, 양천 등도 포함이 될 것 같습니다. 이곳들이 조만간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될 것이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인다. 이런 얘기가 많아서 매수 대기자분들은 애가 타시는 상황인데요. 어디가 조정지역이 된다, 큰일 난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그럼 무조건 실거주를 해야 하나? 지금도 주택담보대출 한도가 6억 원이라서 빠듯한데 더 줄어드는 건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셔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요, 조정지역이 무엇인지, 부동산 세금은 어떻게 바뀌는지 쉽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정부가 부동산 시장을 규제하는 대표적인 카드는요, 역시 세금입니다. 물론 대통령은 세금으로 집값 잡지 않겠다고 여러 번 말을 했지만요, 최근 청와대나 여권에서 나오는 말들, 또 여론 동향을 보시면 기류가 달라졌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먼저 조정지역 보겠습니다. 정식 명칭은요, 조정대상 지역이에요. 조정지역의 키워드는 세금입니다. 그래서 지정 가능성이 높다고 회자되는 마포나 강동 같은 곳을 매수할 예정이다, 혹은 해당 지역에서 이미 내 집을 갖고 있다면 반드시 아셔야 하는데요. 특히 부동산과 관련한 세금은 한 종류가 아니에요. 살 때는 취득세, 보유할 때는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 팔 때는 양도세, 자녀나 다른 가족에게 집을 그냥 줄 때는 증여세와 취득세를 고려하셔야 하는데요. 그런데 이 각 단계마다 규제의 내용이 다르고 규제를 적용할지 말지 판단하는 기준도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정리해봤습니다. 조정지역을 한 문장으로 표현하면요, 세금 폭탄의 시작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동안 세금 폭탄 얘기를 많이 했는데 그게 1주택 비과세 특례를 착각해서 혹은 내가 한 행위가 원칙을 거스른 것이라 추징된 사례였거든요. 그래서 원래 내야 할 세금 외에 가산세까지 눈덩이처럼 세금이 불어날 수 있다는 점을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고, 결국 내가 자초한 면이 있는 세금 폭탄이었어요. 그런데 조정지역은요, 그냥 그 자체로 세금 지뢰밭입니다. 이 제도의 존재 이유가 세금을 더 많이 매겨서 부동산 수요를 억제하려는 데 있기 때문이거든요. 즉 내가 아무리 잘한다고 세금을 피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일단 조정지역이 되면 무조건 세금이 늘어난다. 나라가 내 주머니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다. 이렇게 긴장하셔야 합니다. 현재 기준 2025년 10월 초 대한민국의 조정 대상 지역은요, 강남 3구와 용산구 4곳입니다. 이곳에서 적용되는 세금 규제는요, 크게 취득세와 양도세 두 가지예요. 집을 살 때, 팔 때 세금이 많이 늘어나는 구조인데요. 순서대로 취득세부터 보겠습니다. 사실 1주택자는요, 어디에서 집을 사든 기본 취득세율이 적용이 되거든요.
그건 1.1에서 3.5%인데요. 그래서 1주택자는 뭐 강남이든 부산이든 10억짜리 집을 샀다고 하면 이 내야 할 취득세가 3,300만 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2주택부터 달라집니다. 집이 한 채 있는 사람이 조정지역에서 2번 주택을 샀다. 그러면요, 8.4에서 9%의 중과세율이 적용됩니다. 이미 집이 한 채 있는데 강남에서 10억짜리 집을 샀다. 취득세가 8,400만 원으로 뛰어버려요. 이게 비조정 지역이었다면 두 채까지 기본 취득세율이 적용이 되거든요. 그래서 3,300만 원을 되는데 순식간에 취득세가 2.5배가 된 겁니다. 그런데 이게 세 번째 주택이다? 12.4%에서 13.4%의 최고세율이 적용됩니다. 10억짜리 집을 살 때 무려 1억 2,400만 원을 구청에 내야 하는데요. 집값의 12% 넘게 때리니까 굉장히 높은 세금입니다. 특히 취득세는 거래세예요. 내가 이걸 매수하는 동시에 내야 하니까 부동산 시장에 그리고 내 지갑에 바로 충격을 주는 세금입니다. 그래서 요즘 가장 궁금해하시는 건 지금 마포구는 비조정 지역이라서 내가 2번 주택으로 매매 계약을 했는데 이게 잔금 전에 조정지역으로 되면 3.3% 아니고 8.4%를 취득세로 내나요? 부동산의 취득일은 원칙이 잔금을 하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잔금일 기준으로 취득세를 판단하는 게 맞지만 이 조정지역 전에 매매 계약을 했으니까 일종의 소급 적용으로 페널티를 주지는 않아요. 다만 양도세는 뒤에서 설명드리겠지만 조금 더 까다로워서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조정지역이 되면 달라지는 취득세는 매매보다 증여거래에서 더 부담이에요. 증여를 할 때 취득세는 증여받는 사람, 주로 자녀겠죠. 이 자녀의 주택수는 따지지 않고요. 이 증여를 해주는 사람의 주택수를 보거든요. 그래서 1주택자가 아닌 부모님이 조정지역에 있는 아파트를 자녀에게 주면 12.4%의 최고세율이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서 다주택자 부모님이요, 마포에 있는 아파트 한 채를 자녀에게 증여합니다. 지금은 마포가 비조정지역이니까 주택을 10채 갖고 있다고 해도 기본 증여취득세율 3.8%가 적용되는데요. 그런데 만약 다음 달에 마포가 조정지역이 되고 난 다음에 증여를 하면 재산가액의 12.4%를 취득세로 내야 하니까 부담이 대단히 큽니다. 두 번째로요, 조정지역이 되면 집을 팔 때 내는 양도세를 보겠습니다. 크게 두 가지 규제가 있어요. 일단 비과세 요건이 엄격해집니다. 원래 1세대가 소유한 1주택은 2년 보유만 하면 비과세 특례를 받을 수 있거든요. 그런데 내가 집을 살 때 조정지역이었다 그러면 1주택자라 하더라도 비과세를 받으려면 반드시 2년을 실거주해야 합니다. 예로 성수동 트리마제를 한번 볼게요. 성동구는요, 2023년 1월 5일에 조정지역에서 해제돼서 현재는 비조정지역이 됐거든요. 그래서 3세기가 2024년 1월 1일 트리마제 가장 작은 평수를 9억에 사서 2년이 딱 지난 2026년 1월에 12억에 판다. 그렇게 된다면 내내 전세만 주고 판 거라고 하더라도 전부 비과세를 받습니다. 3세기는요, 양도차익이 3억 원이나 되는데 세금을 1원도 안 낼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대한민국 세법이 주는 가장 큰 축복, 1주택 비과세 특례의 위력인데요. 양도세는 취득 당시에 조정지역이었는지를 봅니다. 그래서 다음 달에 성동구가 조정지역이 된다고 하더라도 3세기는 실거주 의무 없이 전부 비과세를 받습니다. 그런데 야통이는요, 이걸 2023년 1월 1일에 샀어요. 그때는 성수동이 조정지역이었거든요. 그리고 2년을 전세 주다가 2025년 1월 1일에 팔았다. 그럼 야통이는요, 취득 당시 조정지역이었기 때문에 실거주 의무가 있는데 거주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비과세가 안 됩니다. 그래서 양도세가요, 9천만 원이 나옵니다. 비조정지역일 때 팔지만 1주택 비과세는 취득 당시에 조정지역이었는지를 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건 1주택자에게도 적용되는 규제라서 만약 성동구가 조만간 조정지역으로 지정이 된다면 많은 분들에게 벌어질 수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야통이는 임차인을 아마 내보내고 2년 실거주 의무를 채우는 게 나을 겁니다. 1주택 비과세 판단과 관련해서 지금 매수 대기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거, 비조정지역일 때 계약하고 조정지역이 된 거예요. 비과세를 받기 위해서 실거주 요건을 채워야 하나요? 이건 그럴 수도 있고요, 아닐 수도 있어요. 계약한 날 기준으로 야통인의 세대원 전원이 무주택이었다면 잔금일에 조정지역으로 지정이 됐다고 한들 실거주 요건을 부과하지는 않아요. 아까 말씀드린 취득세와 동일합니다. 그래서 야통이가 임차인을 내보내고 2년 거주할 필요 없이 나중에 비과세 특례를 받을 수 있는데요. 다만 야통이를 포함해서 다른 세대원들이 주택을 보유한 상태라면 비조정지역일 때 계약을 했더라도 잔금일에 조정지역이 되어버렸다면 실거주 의무가 생기니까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양도세 규제입니다. 사실 이게 더 골치가 아픈데요. 조정지역에서 다주택자가 집을 팔면 양도소득세를 더 많이 내셔야 합니다. 2주택자가 조정지역에서 집을 팔면 이 기본세율 더하기 22%, 그리고 3주택자 이상은 기본세율에 무려 33%를 더해서 최고 82.5%라는 어마어마한 중과세율을 적용받아요. 그리고 여기 더해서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전혀 안 해주는 페널티도 있는데 이건 자세히 설명해드린 지난 영상을 위에 걸어드리겠습니다. 야통이가 사실 2주택자였다. 그럼 양도세는요, 원래 9천만 원이었는데 1억 5천만 원으로 늘어나고요. 3주택자였어요. 그러면 1억 8천으로 불어납니다. 비조정지역일 때 갭 투자를 한 3세기는 2년 만에 3억 원을 벌고 양도세로 0원을 냈는데 야통이는 순식간에 애국자가 되는 거죠. 이때 중요한 건 1주택 비과세 요건은 취득 당시 조정지역이었냐 이걸 본다면 이 양도소득세 중과 적용 여부는 주택을 양도하는 시점에 조정지역인가 그걸로 판단을 하거든요. 그래서 나는 성동구가 지금 비조정지역일 때 한 채 더 사둔 거라 취득세 중과도 안 됐고 나중에 한 채만 남아있는 상태로 판다면 비과세도 받을 수 있지만 혹시 파는 날 기준 조정지역이 됐고 다주택 상태로 이 집을 판다고 하면 양도세를 몇 배는 더 낼 수 있는 겁니다. 다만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는요, 내년 5월까지 한시적으로 적용을 안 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게 시한부 규정이라서 정부가 현재의 법을 그대로 두면 내년 5월에 자동 부활합니다. 사실 올해 초까지만 해도 다시 연장을 해줄 거란 예측이 많았어요. 그런데 지금은 그렇지 않을 거라고 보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물론 비조정지역이 갑자기 조정지역이 돼도요, 우리에게 희망이 없는 건 아니에요. 일단 일시적 2주택, 즉 집이 두 채여도 3년 안에 기존에 있던 주택을 팔면 취득세든 양도세든 1주택자 세율을 적용해주는 특례입니다. 그런데 또 조정지역에서는요, 일시적 2주택 비과세 시한이 짧아질 가능성도 있어요. 지금은 기존 집을 처분하는 시한이 3년이지만요, 지지난 정부 때는 1년밖에 안 줬어요. 앞으로 이런 규제도 다시 등장할 가능성이 없다고 볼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조정지역에서 살 때, 팔 때 달라지는 세금을 봤는데요. 그럼 보유할 때는 어떨까요? 조정지역으로 지정이 돼도요, 현재 기준으로 종합부동산세는 올라가지 않습니다. 지난 2021년, 2022년 조정지역에 두 채 이상 집을 갖고 있으면 중과세율을 적용을 했고요. 비조정지역과 비교해서 종부세 차이가 2배, 3배 났거든요. 종부세는 지난 정부에서 상당히 낮춰줬고요. 지금은 지역이 어디든 3주택 이상이면 중과세율을 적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3주택자라고 하면 단독 명의 기준으로 집 3채의 시가를 합산한 금액이 약 50억을 넘어가면 2배의 중과세율을 적용받습니다. 물론 이건 지난 정부에서 굉장히 완화를 해둔 기준이라서 이번 정부에서는 종부세가 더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조정지역이 되면요, 집 살 때 취득세가 올라갑니다. 매매는 물론이고요, 증여받을 때도 높은 중과세율이 적용될 수 있어요. 그리고 팔 때 양도세도 많이 내야 합니다. 단 살 때 조정지역이었다면 2년 실거주 의무가 있고, 다주택자는 비조정지역일 때 사다고 하더라도 팔 때 조정지역이라면 양도세가 아주 많이 나온다. 그래서 다주택자들은 내년 5월에 양도세 중과 규정이 부활하면 나라가 세금으로 다 가져간다는 게 무슨 말인지 피부로 와 닿으실 거예요. 그런데 또 집을 취득한 시기나 방식에 따라서 각종 감면이나 특례가 적용되는 주택들이 있고요. 혹은 2018년 전후로 임대주택으로 등록을 해둔 아파트라면 생각보다 괜찮은 전략을 찾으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현 시점에서 자산을 이전하거나 조정하는 계획을 한 번쯤 점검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똑똑한 자산 이전, 안전한 자산 이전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택스SHOW는 여기까지입니다.